아, 배고프다. 우리 과자 사러 가자. 아, 그래? 나 그냥 여기 먼저 들어가 있어. 너무 졸려.
아, 그래, 그래. 너 먼저 가.
졸려.
더워. 여긴 어디야? 사, 살려주세요. 여긴 2050년이에요. 지구온난화 때문에 너무 더워요. 물도 없고 식물도 없고.
어쩌다가 그렇게 됐는데.
선조들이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요.
그러면 환경을 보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겨울이나 여름에 에어컨 히터 사용을 줄이고 안 쓰는 방에는 불과 코드를 뽑아야 해요.
뭐야? 야, 일어나. 어? 아, 다행이다. 꿈이었네. 아, 맞다. 빨리 환경을 보존해야지. 안 쓰는 코드는 뽑고, 에어컨 사용은 줄이고, 안 쓰는 방에 불은 끄고. 알았지? 그래. 우리 모두 환경을 보호해요.
우리 모두 환경을